요즘은 좋은 그릇들이 집집마다 많이 있습니다. 심방을 하다 보면은 좋은 그릇들이 이 거실 찬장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뭐 저는 잘 모르는데 로얄 알버타라는 그릇은 이 알버타에서 제일 좋은 그릇이에요. 무슨 그릇이에요? 뭐 이런 이름도 있고, 뭐 겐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그릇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늘 궁금한 게 저 그릇에는 뭘 담아가지고 먹나, 이게 제일 궁금해요. <laughs> 저는 먹는 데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릇은 별로 모르고 저거는 과연 뭘 담아 먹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릇을 만드는 재료는 여러 가지입니다. 흙으로 만드는 도자기도 있고, 또 나무로 만든 그릇도 있고, 유리 그릇도 있고, 스텐 그릇, 뭐 놋그릇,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은이나 금으로 만든 그릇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생을 그릇에다가 많이 비유를 합니다. 그런데 이 그릇 중에도 좋은 그릇에 비유하는 것이 아니라 진흙을 빚어서 만드는 질그릇에다가 인생을 비유를 합니다. 왜 인생을 그 질그릇에다가 비유하겠습니까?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말씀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뭐 금이나 아니면은 뭐 쇠무치나 이 무쇠로 만들어졌다고 착각하지는 않겠죠. 무쇠로 만들어지면은 그 뭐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무쇠로 무쇠팔 뭐 이렇게 하는 거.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뭐 만드셨다고, 흙으로 만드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어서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아무리 강해 보여도 진흙으로 만들어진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때로는 그 UFC 있잖아요. 그냥 이 닭장 같은 데 집어넣어 가지고 막 치고받고 하는 걸 보면은, 아, 저거 왜 저러나. 저도 전에는 한때 좋아할 때가 있었는데 보면은 그 뭐 암세포 하나 발병해버리면은 넘어갈 거고, 또 뭐 간단하게 뭐 총 한 방 맞으면은 사라지는 그런 존재인데, 그 안에서 뭐가 좀 세다고 세봐야 뭐 그게 그거지, 그렇게 코피를 터지고 눈덩이를 터지고 그렇게 싸우는 걸 보면은, 아, 이것도 참 왜 이러나. 그런 일들이 이미 고대 시대부터 그렇게 한 거죠.
사람은 그 UFC를 보고 잠시 착각에 빠질 수는 있지만은 사람은 그렇게 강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만들어진 재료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물건은 재료가 중요하지요. 이 세상에 있는 물건은 재료가 비싸면은 그 가치가 비싸게 결정이 됩니다. 재료가 뭐냐에 따라서 그 금반지가 작지만 비싼 것은 재료가 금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가치가 있는 것이 재료 때문이 아니라 그 인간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은 그 하나님의 이미지가 인간 속에 담겨 있기 때문에 인간은 존엄과 가치가 있는 것이지 결코 그 재료가 좋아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과 관계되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강한 육체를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거나 아니면은 주먹을 쓰고 그렇게 다닌다면은 그것은 육체가 그것이 흉기가 됩니다. 강하면 강할수록 큰 사고를 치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아름답고 멋진 육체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 육체를 잘못 사용하면은 비극적인 인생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렇죠. 교통사고도 작은 차가 사고 나는 것보다 큰 대형 트럭이 사고를 내면은 위험이 훨씬 더 큰 것처럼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힘이 없는 사람들은 사고를 쳐봐야 별게 아닌데 이 힘있고 잘난 사람들이 사고를 치면은 큰 사고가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가치라는 것은 외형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는 그 인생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가치가 결정이 됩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질그릇이라도 거기에 보석을 담아 놓으면은 그 질그릇이 보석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도 거기에다가 오물이나 쓰레기를 담아 놓으면은 오물통이 쓰레기통이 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얼마 전에 누구와 식사하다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서 잘못했으면은 숟가락을 떨어뜨릴 뻔한 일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이유 없이 화를 내는 것은, 그분 표현이 그래요. 그것은 자기 속에 있는 쓰레기를 남한테 쏟아놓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끔씩 화를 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정말 맞는 얘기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속에 이 아무리 깨끗한 그릇이라도 그 내용물이 쓰레기가 담기고 오물이 담기면은 그것은 오물통이고 쓰레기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생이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그 내용물에 의해서 가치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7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이 보배를 어디에 가지고 있느냐? 질그릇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왜 그러냐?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 질그릇 안에 담긴 보배로우신 하나님께 모든 능력이 있고 질그릇인 우리에게는 능력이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쇠나 금덩이나 이렇게 만들지 않고 정말 보잘것없는 질그릇과 같은 그런 존재로 만들어서 거기에 하나님의 형상이 담기게끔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질그릇에 담긴 이 보배는, 보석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기지 않으면은 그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다면은 우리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심령 가운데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에 참으로 우리는 보배로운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복이 뭐냐? 신앙의 은혜가 뭐냐? 참으로 질그릇과 같은 그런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인생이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질그릇에 담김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정말 연약하고 가치 없는 인생을 정말 보배로운 그러한 인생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신 분이 바로 못 박혀서 돌아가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우리 자신들 질그릇과 같은 이 우리 자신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질그릇 안에 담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잘못 믿는 사람들은 자꾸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질그릇을 자꾸 금그릇으로 바꿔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물질주의 영향으로, 이 세상의 성공주의 영향으로 자꾸 예수를 믿으면서도 질그릇, 주님은 우리를 질그릇으로 만들었는데 우리를 자꾸 금이나 무슨 무쇠그릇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금그릇이나 무슨 무쇠그릇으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마치 자기가 금그릇이 된 양, 무슨 무쇠그릇이 된 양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간다면은 그것은 착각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주님을 질그릇인 우리 안에 담기도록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신앙인의 능력이라는 것은 결코 그릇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릇 탓하지 마세요. 나는 뭐 이래가지고 안 되고, 나는 저래서 안 되고, 뭐가 이래서 안 되고, 그것은 다 쓸데없는 교만입니다. 원래 우리는 질그릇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담기기만 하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흙으로 만들어진 자신의 힘을 믿지 말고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안 다윗은 일찍이 시편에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8편 1절 2절에서 말씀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나의 힘이 아닌가. 나의 힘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산성이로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저 질그릇에 불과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기 어려운 이 인생을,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비법이 바로 이 신앙 안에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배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그 힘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 문장 구조를 잘 보세요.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신자가 결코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는 거죠. 그리고 답답한 일을 당한다는 거죠. 박해를 받는다는 거죠. 거꾸로 떨임을 당한다는 거죠. 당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세계입니다. 그렇지만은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 이 아니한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취해야 될 삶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신앙생활에도 어려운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당한 그 어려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만큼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바울만큼 선교를 열심히 하신 분이 없는데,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힘든 일을 당했습니다. 일생을 복음에 헌신한 바울 사도에게도 수많은 어려움이 주어졌습니다. 오히려 복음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극심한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남들이 다 가진 그 건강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다른 사람들의 병은 고쳤지만은 자기의 그 병을 위해서 세 번이나 기도했을 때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그러한 응답을 받고 거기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또 말씀에 의하면은 바울은 키도 작았고 남들 다 키 큰데 키도 작았고 그리고 생긴 것도 참 보기에 싫을 정도로 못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바울을 이렇게 연약한 그릇으로 만들었냐? 그것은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자기 안에 있는 보배로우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바울을 택해서 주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서 쓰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바울도 심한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힘들고 매를 맞을 때는 아팠고, 그렇지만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망하지 아니한 것은 자기 안에 계신 주님을 의지함으로 가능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다가 망하는 것을 너무 겁내지 마세요. 죄 짓고 망할 수 있어요. 나쁜 짓 하다가 망할 수 있어요. 그건 안 되지만은 내 목표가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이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따르다가 망한다면은 그것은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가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다가 망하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가 깨어지는 순간에 우리 안에 담긴 보배로우신 주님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같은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 몸에 짊어진다는 것은 왜 그렇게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질그릇의 생명이 아닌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몸에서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잘 믿으려고 하다가 당한 어려움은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설사 질그릇이 깨어지더라도 그 안에 담긴 보석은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질그릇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질그릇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면은 우리 질그릇이 깨어지는 순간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빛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 때문에 깨어지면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유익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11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이 질그릇과 같은 이 육체는 언제나 사라질 수 있고 언제나 우리를 떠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우리 안에 질그릇 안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다가 당하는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상황이 좋고 우리 모두가 좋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울과 같은 이러한 어려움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서 우리 육체의 이 질그릇이 깨어져 보면은, 아, 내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만약에 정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거든 한번 아파 보십시오. 극심한 고난에 빠져 보십시오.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 생명이 있는 자들은 생명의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8절에서 말씀합니다. 그 이경지로 갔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의 보배로우신 그 주님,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구세주가 되신 그 주인의 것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 질그릇과 같은 내 인생이 좀 깨어지더라도 큰 문제가 없는 거죠. 오히려 그 깨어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빛이 드러난다면 깨어져야죠. 그리고 부서져야 하는 것입니다. 신자가 당하는 어려움과 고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다른 사람에게 전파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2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시느니라. 사망과 같은 그러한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신자의 어려움을 통해서 질그릇의 깨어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에게 생명으로 전해지게 되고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라면은 그로 인해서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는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의 생명의 역사가 계속되어져 갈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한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이길 힘이 질그릇인 우리에게는 없고 우리 안에 계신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4절에서 말씀합니다. 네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질그릇인 우리에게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젊고 힘있을 때는 가능할 것 같지만은 우리는 점점 더 그 사람이 후패해지게 되어서 우리는 점점 힘이 없어지게 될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질그릇과 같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후패해지고 깨어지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를 위해서 질그릇인 우리가 깨어지면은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꾸 내 자신을 금이나 은그릇으로 바꾸어 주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기는 빛날지 모르지만은 질그릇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질그릇인 깨어지고 우리가 질그릇임으로 우리가 깨어지고 우리 안에 계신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질그릇이 깨어져 나가는 그 고통이 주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것도 담기지 않는 그런 질그릇으로 남아있다면은 이 시간 여러분 그 질그릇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으로 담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질그릇에 머물러 있어서 자신의 삶이 보잘것없고 자신의 인생이 보잘것없다고 낙심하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인생에 닮음으로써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고 보배로운 인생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도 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이란 그렇습니다. 질그릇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질그릇에 담긴 내용물의 문제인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보배로운 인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질그릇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질그릇 안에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질그릇 안에 모시고, 그리고 우리의 질그릇은 점점점 더 깨어져 가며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모든 우리의 이웃들에게 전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